저도 이제 월급 벌어가지고 적금도 들어보고 했는데 이자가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주식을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요?
네.
주식 한 달에 가용 가능한 금액이 어느 정도 될까요?
일단 시작은 5만 원대부터 시작해보고 싶어요.
한 달에 5만 원씩.
네.
우리 PD님이 진짜 큰 결심하셨네요, 그쵸? 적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재미가 없다. 남들이 또 주식한다고 하니까 뭔가 해보고 싶긴 한데 잘 모르겠다. 그쵸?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동학개미운동, 주식 이야기가 좀 너무 많아져가지고 관심 없던 분들도 관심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또 우리 여기 아라가 또 이제 주식을 엄청나게 또 사랑하고 또 이렇게 투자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오늘 또 이렇게 PD님한테 좋은 조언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 5만 원 가지고 시작할 수 있나요, 실제로?
할 수 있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왠지 뭔가 돈이 그래도 막 최소 100만 원, 200만 원 있어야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100만 원, 200만 원 없어도 5만 원으로도 주식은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데 이게 자기마다 성향이 워낙 달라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 성향이?
헌우 같은 경우는 조금 모범생 스타일이고 <laughs> 나는 좀 아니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risky하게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헌우 선생님은 조금
오. 덜 risky하게? Risky하게 하면은 우리가 항상 걱정하는 게 내 소중한 돈을 이렇게 뭔가 샀는데 떨어지면 어떡해?
어차피 술 먹으면 없어지니까.
슬프잖아. 아, 어차피 술 먹을 거니까?
<laughs> 어차피 술 한 번 먹으면 4, 5만 원 쓰는데 그냥 먹고 없어지고 다음날 숙취 있느니 주식 한 주 사볼 수 있다.
어, 어.
그러면 날려도 괜찮지 않아? 정도의 마음으로 저는 이제 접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재밌는 내가 관심 있는 주식들을 조금 눈여겨보는 편입니다.
되게 새로운 관점이다. 어차피 술 먹고 없어질 거니까 <laughs> 주식을 사겠다, 차라리. 이건 없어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 뭐 내가 관심 있는 종목을 산다, 아니면 뭐 내가 봤을 때 뭐 이거 되게 유명해 보여 이렇게 산다라고 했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좀 실제로 고를 수 있지? 너무 많잖아. 뭐 기업 종목도 너무 많고 솔직히 어떻게 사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지금.
어떻게 사는
뭐 슈퍼에 파는 것도 아닌데 이게
비대면으로 이제 계좌를 개설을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데, 요거는 사실 그냥 스마트폰 만지는 20대, 30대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비대면으로. 음.
그리고 제가 주식을 재미를 붙이게 된 거, 아까 많은 종목들 중에 어떻게 종목을 고르느냐, 정말 초보 입장에서 그냥 설명을 하자면, 저는 제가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너무 많이 쓰고 100개 넘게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카카오 주식을 샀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집 앞에 이마트 24가 자꾸 생기고 있고, 저는 마트 갈 때 홈플러스보다는 이마트에 많이 가요. 그래서 저는 이마트 <laughs> 주식을 샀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저는 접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일상생활과 그냥 연결 짓는 거네요.
네, 근데 처음에 잘 모르니까 그냥 그걸 많이 사지 말고 한 주 정도 사본 다음에 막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하는 추이들을 보면서 이제 공부를 해보는 거죠.
맞아.
이게 왜 올라가는지, 이게 왜 떨어지는지. 그리고 내가 사고 봤더니 아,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걸 내가 샀구나, 사야 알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좀 부딪히면서 책 먼저 보기보다는 주식을 먼저 <laughs> 사고 그 이후에 내가 산 것들이 얼마나 똥인가?
공부.
잘 산 건가? 이런 것들 이제 체크해보면서 주식 공부를 저는 시작했습니다.
근데 되게 좋은 관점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얼마 전에 이런 생각하다가 저는 뭘 샀냐면, 제가 요즘에 이제 사람들 만나서 상담을 자주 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스타벅스에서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 항상. 아라씨 오늘 어디서 만날까요? 스벅이요.
저 합정역 스벅이요.
스벅이요. 제가 이러다 스벅 VIP가 될 것 같은 거야. 내가 하루에 두 번, 세 번씩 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나만 스벅에 가나? 다 가고 있어. 내 친구들도 가지. 그러면 아마 외국인들도 많이 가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스타벅스 주식을 샀어요.
오.
물론 지금 조금 마이너스긴 해요. 왜냐면 이게 한참 올라가다가 그 코로나 오니까 확 떨어지더라고 또 이렇게. 근데 어쨌든 저는 그렇다고 사람들이 당장 스타벅스 안 갈 거 아니니까 또 다시 올라가겠지 생각하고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일상생활이랑 연결짓는 거는 저는 초보자가 하기에 굉장히 좀 좋은 방법인 게 아닐까?
돈을 잃지 않는다는 관점에서 안 좋은 방법일 수 있고 무식하게 시작하는 방법일 수도 있는데 확실히 재미는 있어요.
다이나믹하구나.
그리고 그 소식들을 먼저 아니까 카카오에 관심이 많아서 카카오톡 맨날 쓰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재미있는 접근인 것 같아요. 위험할 수 있어요.
주식은 근데 어느 정도 우리가 투자라고 하는 영역에 들어서는 순간 리스크라고 하는 건 항상 늘 존재하기 때문에 어떤 투자를 하더라도 그거는 내가 이제 잘 감안을 하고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리스크만큼인지만 체크를 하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고.
재미는 있어요. 좀 덜 risky한 방법도 있잖아요.
덜.
모범생 스타일의 투자 방법.
우리 일단 잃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laughs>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고민이 이거 같아. 그래서 뭘 사야 돼? 뭘 사면 좋아? 삼성이 좋아? LG가 좋아? 이런 거 있잖아요. 저도 사실은 그거를 우리가 정확히 판단하기 힘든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좋은 회사인 건 알고 있으나 이거를 언제 얼마에 사는 게 좋은 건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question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음 먹은 게 있어요. 다 사버려야겠다.
다?
다 그냥 사버리면 되지 않나.
전부 다.
네, 전부 다 사버려 그냥. 사면은 거기에 삼성도 있고 뭐 LG도 있고 현대도 있고 누가 좀 잘하면 누군 못할 수 있지만 다 사놓으면은 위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것이 어떤 걸 사면 그렇게 되는 건가요?
제 돈이 엄청 많아서 다 사는 건 아니고 그렇게 상품으로 만들어 놨어요. 일반인들이 살 수 있도록. 아니 고민이지 않아요. 뭐 사는 뭐 살지. 그러니까 요거 하나 사면 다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치킨도 약간 요즘에 반반 치킨 있잖아요. 양념 먹어야 돼, 후라이드 먹어야 돼. 그냥 짬짜면 시키듯이 양념은 후라이드 반, 짬짜면 시키듯이 그런 것들을 우리가 ETF 상품이라고 해요.
짬짜면 같이.
ETF. ETF 상품은 뭐냐면 한 주를 사면 내가 한 국가 또는 한 국가의 어떤 산업에 내가 전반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장 이제 투자의 어떤 철학 중에 인상 깊었던 게 세계 1등 기업에 투자를 하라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걔가 나보다 일을 더 잘하지 않냐. 그럼 거기다 투자하면 된다. 근데 그 1등 기업도 전반적인 산업에 그냥 내가 투자를 하면은 참 좋겠다. 그래서 저는 ETF를 매달 적금식으로 꾸준히 사 모으고 있어요.
지금 ETF 코덱스 200이 한 28,000원대 정도니까 피디님도 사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5만 원이면 두 주 정도는 살 수 있겠다.
두 주.
술 먹으면 내일 없어지는데 코덱스 200은 안 없어질 거니까.
숙취는 남지 않고 코덱스 200이 남는다.
그렇죠. 괜찮네. 그 해외 거 사셔도 돼, 해외 거. 저는 이제 우리가 국내만 국한될 필요는 없고 그냥 요즘에 세상이 편리하니까 핸드폰으로도 해외 걸 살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 해외 ETF도 내가 사보는 거야, 한 번씩. 뭐 미국 ETF, 중국 ETF 이런 것들도 되게 뿌듯해요. 하나 사면 내가 세상을 품은 느낌이에요. 온 세상을.
전 개인적으로 ETF 종목이 다른 개별 종목보다 꾸준히만 사모으면 훨씬 수익률이 좋다는 거를 머리로는 알면서도 재미가 없어가지고 개별 주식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아, 재미가 없어.
우리 피디님처럼 5만 원 미만으로 사보고 싶다고 하면 게임주 중에서 넥슨지티가 지금 많이 올라서 9,000원대예요.
게임주.
이번에 모바일 카트라이더 때문에 그게 좀 괜찮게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9,000원이라고 해서 절대 싼 건 아니고 이게 되게 비싸게 값이 막 매겨진 걸 수도 있고 어쩌면 앞으로 더 성장할 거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일 수도 있고 그것을 공부하는 게 주식 공부의 과정인 것 같고요. 일단 5만 원 미만으로 사볼 수 있는 내가 관심 있는 개별주라고 하면은 게임 주식 중에 넥슨 GT가 있고 그다음에 파라다이스는 <laughs> 카지노인데 거기서 돈을 써서 망하는 사람은 있어도 카지노는 망하지 않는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친구가 있어서 근데 지금도 그게 15,000원 정도에서 살 수 있어요.
그렇게 게임주. 파라다이스 뭔가 이름 들어본 거 같아. 아, 맞아요. 어. 아, 되게 명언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싼 걸 수도 있고 너무 고평가된 걸 수도 있으니까 그걸 공부 체크해가면서 사셨으면 좋겠고, 또 은행주들이 제가 좀 적어왔는데 기업은행이 9,000원대인데 배당을 6%를 줘요.
음,
그래서 은행 이자보다 괜찮아서 기업은행에 적금하는 셈 치고 기업은행 주식을 사서 갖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밖에 다른 뭐 신한은행, 하나금융지주, KB금융 이런 부분들도 배당 5%대 주면서 지금 주식 가격도 3만 원대예요.
음,
절대로 3만 원이 싸다 비싸다의 판단 기준이 아니라는 점 계속 말씀드리고, 요런 정도로 한번 한 주식 사보시면서 공부해 나가시기에는 적정한 주식 종목인 것 같아서 공부용으로, 입문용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러네요. 5만 원으로 뭔가 알뜰살뜰하게 이것저것 이렇게 장 보는 느낌이네요.
이거 안 사보면 아무리 책 막 읽어봐도 와닿질 않아요. 막 매수, 매도, 거래 이평선이 뭐고 어쩌고 거래량이 어쩌고 이런 말들이 전혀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들어가야
일단 내 돈이 조금이라도 들어가야 관심도 생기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쫄려야.
그렇구나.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저 같으면은 한 달 한 달 좀 플랜을 나눠가지고 이번 달은 한국 ETF 사기, 예를 들어서 코덱스 200, 아니면 좀 더 드라마틱한 걸 보고 싶다 코덱스 레버리지. 다음 달은 내가 미국 ETF를 사보는 거예요. 뭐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것도 있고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것도 있고, 다음 달에는 또 한국 ETF, 아니면 내가 또 관심 있으면 중국 ETF. 매달 조금씩 내가 관심 가는 국가 ETF를 사 모으면서, 그러면서 나랑 정말 잘 맞는 것들을 찾아가면서 꾸준하게 사 모으면은 적금보다 괜찮지 않을까.
되게 안전한 방법이에요.
네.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이 되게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로 제 연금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뭐 하실 거예요, 그래서?